네.
네. 사실 제가 이렇게 졸업을 하게 되었다는 게 아직 실감도 잘 나지 않고 친구들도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은데요. 20살 성인이 된 만큼 더 다양하고 좋은 모습으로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를 빛낼 수 있는 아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일단 3년 동안 학교를 다니면서 이렇게 연애 활동 병행하는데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친구들이랑 많이 사귀진 못했지만 그래도 되게 졸업을 한다는 게 약간 아쉽고 서운한 감도 있지만 오늘 졸업하는 많은 학우분들한테 다 고생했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일단 3년 동안 학교를 다니면서 이렇게 연애 활동 병행하는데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친구들이랑 많이 사귀진 못했지만 그래도 되게 졸업을 한다는 게 약간 아쉽고 서운한 감도 있지만 오늘 졸업하는 많은 학우분들한테 다 고생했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졸업 축하해. 감사합니다.
일단
I'm your present. 안녕하세요, 드림노트입니다.
저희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봐주세요. 네. 가운데요.
인터뷰할게요.
아, 네. 제가 항상 20살이 되고 싶다고 말을 했는데 <laughs> 막상 이렇게 졸업이 다가오니까 되게 섭섭한 것 같아요. 친구들과 선생님도 되게 많이 보고 싶을 것 같고 학교도 되게 그리울 것 같아서 약간 지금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?
시원섭섭?
맞아, 시원섭섭합니다.
네, 저희가 항상 함께하면서 수민이가 이 노란 교복을 입고 다니는 걸 자주 봤었는데 이제 노란 교복을 입은 수민이를 못 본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졸업은 또 새로운 시작이니까 새로운 길을 저희와 함께 수민이가 행복하게 걸었으면 좋겠습니다. 수민아, 졸업 축하해!
축하해.
네, 지금까지 드림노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
이쪽 좀만 더 이쪽으로.
네. 네, 안녕하세요. TRCNG 호연입니다. 제가 벌써 이렇게 졸업을 하게 되다니 정말 시간이 빠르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제가 그렇게 학교 생활을 열심히 참여하지 못했던 점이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소녀주의보 구슬입니다. 벌써 이렇게 졸업을 하게 되는 게 <laughs> 믿기지 않고 3년 동안 다닌 학교라 많이 정들었는데요. 이제 20살인 만큼 더 성숙하고 더 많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죄송합니다. 잠시 열어주세요. 잠시 열어주세요.
입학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졸업을 하다니 너무 기쁘고요. 학교 생활 너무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이 와주셔서 감사해요.
네, 가셔도 됩니다. 나오지 마세요. 좀 더 올게요.
이쪽으로 오세요. 마이크 있는 대로.
마이크 들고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아이고. 네, 일단 이렇게 많은 분들의 축하 속에서 졸업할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큰 행운인 것 같고요. 학교 생활에 조금 더 집중하지 못한 게 많이 아쉬움으로 남지만 이제 진짜 어른으로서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
비켜주세요. 더 올라오세요. 더 올라오세요. 예. 예, 예. 자, 예, 됐습니다. 네, 됐습니다.
앞에 나오세요. 앞에 나오세요. 앞에. 앞에 나오세요. 앞에 나오세요. 패딩 나오세요. 하얀색.
앞에 나오세요.
뒤로 나가. 앉아, 앉아, 앉아.
민주야!
민주야 축하해.
민주야!
민재. 민재.
나이스! 가운데!
민주야 사랑해. 민재. 민주야.
민주 축하해.
민주 축하해.
민주야 축하해.
네, 됐습니다.